안녕하십니까. 헤븐리 동영상입니다. <laughs> 오늘은 목요일인데요. 전도사닷컴의 방송실 알랴줌 방송하러 가는 날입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송파구의 함께 심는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전도사닷컴 방송실 알랴줌을 촬영하는데요. 잠깐 쉬었다가 편집장님 뵙고 함께 심는 교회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밥 먹으러 가야죠. 자, 함께 심는 교회에 도착해서 원래는 보통 밥을 먼저 먹는데요. 오늘은 편집장님께서 지금 오시는 길이라고 해서 먼저 그것 알랴줌, IT 알랴줌, 파워포인트 먼저 작업하고 있겠습니다. 지난주에 작업했던 것들 이제 지우고요. 그것 알려줌은 한 주 동안 이렇게 IT 뉴스 같은 거를 수집한 다음에 거기서 또 골라서 IT 알려줌의 PPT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DJI 포켓2가 출시됐네요. 2 출시. 그 다음 뉴스가 이런 거는 뭐 일반인들한테는 별로 의미 없는 뉴스도 있겠지만 이렇게 뉴스를 모아봤습니다. SK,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 11조 4천억에. 저도 신형 카니발 처음 타봅니다. 네, 지금 편집장님과 식사하러 경찰병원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시원이 안녕.
안녕하십니까.
장사 안 돼서 메뉴를 추가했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원이 저쪽으로 내니까.
자,
선생님 가시죠.
네.
나와야죠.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제 그 국물 닭갈비입니다. 국물 닭갈비.
국물 닭갈비.
요 집이 그 진또백이라고 나름대로 이 근처에서 닭 요리로 유명한 집이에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찍을 때만 제가 위하는 척.
야, 진짜 아니에요.
네.
우리 정 감독님 진실로 저를 위하시는 분이죠.
네, 하여튼 제가 떠드립니다. 네. 하여튼 떡만 퍼드렸나요?
네, 네. 네. 죽으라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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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아, 닭이 있구나. 아, 네.
우리 감독님 이런 분이에요, 여러분.
아, 제가 떡만 퍼드렸네요. 아, 어머니 감자도 있었네.
네.
나중에 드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자, 이렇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생긴 것 같아요.
네. 뭐 드실래요?
아, 정 감독님이 사신다고 했으니까 비싼 걸로 해야지.
아메리카노를 테이크아웃하면 1,000원이 할인된대서 아, 기분이가 좋아졌어. 복귀해서 그거 알려주면 이제 PPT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장님은 이렇게 세팅, 네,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아유,
제 노트북도 이제 옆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세팅하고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편집장님 시스템 이렇게 세팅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촬영 핑계로 지금 안 도와드리고 있어요. 혼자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요게 지금 있어 보이는 게 GH5, GH?
5S입니다.
GH5랑 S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가격 차이 모르겠어요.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원래 좋죠.
렌즈도 벌써 이 톱니바퀴 있는 게, 아, 시네마 렌즈 참.
네.
야, 이거 소니 A6000하고는 때깔이 다른데요? <laughs>
영상 결과물도 다르죠.
여기도 편집장님 티는 안 내시는데 되게 영상인이세요. 네.
아, 전혀 아닙니다.
저희가 방송 때 쓰는 로데 마이크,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단일 지향인데 스피치는 좀 명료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간감 조금 배제하고 목소리를 쫙쫙 빨아들입니다. 이거, 네.
그거 좋더라고요.
이거 안에 보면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어쨌든 big diaphragm이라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편집장님 쓰시는 노트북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셨으면 여기 막 터치패드에 자국 봐.
<laughs>
건강 챙겨가면서 하세요. 아, 우리 송파정치 공작소 이거 누르고 오늘 하면 안 되고. 우리 홍 사장님 내가 사모하는데 그래도. 네.
아...
옆에 블랙매직 이렇게 있고요. HDMI 더미 이 아이를 제 HDMI에 꼽습니다. 그러면은 이 컴퓨터에 지금 가상 화면이 생겨요. 예, 제 화면에 보면은 두 번째 디스플레이가 생겼습니다. 요걸 갖고 가상으로 해서 저쪽 줌으로 해서 편집장님께 보내드리는 겁니다. 요거에 대한 리뷰는 차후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네, 어제 송파 청년 정치 아이. <laughs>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해서 도표 출처가 어디였더라?
<laughs> 제품에 대한 사진을 찍어서 내시는 건 출처만 간단하게 써서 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출처는 그래서 일부러 애플이면 애플사 말로 언급해도 되겠죠?
네, 홈페이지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럼요.
네네.
시원하네.
어떤 거 문제 있나요? 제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쓰게 하시려고 혼자서 이렇게 싸고 가시는 저 희생자시.
배부르는 게 문제죠, 배부르는 게.
<laughs> 아, 싼다는 게 이제 패키징, 짐을 싸들고 혼자서 가신다는 거.
똥을 싸고 싶습니다. 아, 맞다. 오늘 조명이 없어요. 문제 생각났네.
뭐 우리가 언제 뭐 그런 거 따지고 했나요?
아, 그래도 조명.
저게 더 좋네, 조명이. <laughs> 저는 조명, 되게 그게 훨씬 난데요?
네. 밝은 건 밝지만 그 면조명 치는 거에 효과가 안 나더라고요.
네. 아, 좀 그런 건 있겠죠.
네. 일단 광이 복합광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서부터 일단 마이너스 50점인 거죠.
자, 이제 세팅이 거의 끝났고 이제 줌만 연결하면 되네요.
아, 조명이 없으니까 허하다.
뭐 괜찮은데요?
3번인가?
뭐 이 정도면 뭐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르죠.
저
일단 화이트 좀 이따 맞추고.
몸이 좀 빵빵한 거 빼고는 괜찮은데요? 네, 나옵니다.
4네, 4. 일단 노랗게 떠가지고 지금 뭐 큰 병이 있네.
야, 이거 메고 방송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유, 차에서 저기 갖고 와야겠다.
메고 하셔요. 뭐요?
이게 몸매를 도드라지게 만들어서. <laughs> 지금 편집장님께서 저를 줌으로 초대하셨고요. 비디오 사용하지 않고 참가. 오디오 안 해도, 네, 그럼 그냥 끄면 되죠?
네, 하실 필요 없죠. 네.
네, 오디오 없이 컴퓨터 오디오 계속. 그래서 제가 지금 두 번째 창에 화면 공유, 이 많은 창 중에 슬라이드 쇼, 슬라이드 쇼 하면 네, 저렇게 화면이 뜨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화면을 지금 딴 거 하시네요. 네, 편집자님께서
네, 일단은 OBS 껐다 켜야 됩니다. 처음에 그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전도사닷컴 방송실 알려줌에서 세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다 편집장님 아이디어예요.
아, 중요한 거는 안 보여드렸는데.
자, 방송 전에 양치 좀 하고요. 제가 쓰는 치약은 구름빵, 빗도 방송을 위해서 갖고 다닙니다. 그거 알려준 카메라는 어느 쪽 봐야 되나요? 이거 이거요?
이거 그냥 정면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마이크를 켜고. 아, 정 감독님이 방송 시간 되는데도 안 오시고요. 어디서 뭐 하시나 모르겠어요.
아, 이건 너무 타이밍이 좀 그렇잖아.
아, 왜? 뭐 자연스럽구만 연기가.
아, 참, 또 이게 편집장님께서 또, 아, 또 이게 컨디션 또 같이 함께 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너무 졸려가지고 이거 제가 원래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네네.
자, 남돈 남산.
아, 네. 네, 먹으면 안 되는데 결국 이거 어쩔 수 없이 제가 샀네요.
<laughs> 네.
아, 감독님 드시라고. 저는 뭐 얼마 안 해도 괜찮고.
아, 이거 숟가락 두 개 보니까 그게 생각나네.
뭐예요? 이거?
아니,
울트라맨? 울트라맨!
그거 말고 어떻게 했지?
그럼. 아, <laughs> 아재야, 아재. 좀 먹으면서 기다리죠. 뭐 오시겠지 이제.
제가 원래 먹방은 잘 못하는데 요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예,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 네.
그럼 예.
<laughs> 아, 네, 좋았납니다.
그거는 조안나였구나. 오랜만에 보니까 그 조안나랑 요 투게더.
<laughs> 오늘 저녁 식사 좋았나?
네, 좋았어요. 손은 하겐다즈로 가는데 카드가 잘, 예.
<laughs> 감독님 결국 연기 같이 하시죠 해놓고 잠든 거예요, 엎드려서.
아, 아니 뭔가 이렇게 떠드는 소리가 나서 제가 아이 뭐합니까 혼자 방송하시고 이러고 왔어야 되는데 조용한 거예요.
예, 예, 저. 예. 아, 잠이 들었어, 잠이. <laughs> 네, 정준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채림님, 김영미 권사님, 박준석 감독님 모두 반갑습니다.
네.
우리 마리킴님도 오셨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네요.
어린 감독님, 이거 고등어 회에다 같이 찍어 드셔도 맛있어요. 아, 오늘 고등어를 잡으셨더라고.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오늘 날씨 추워요. 팔짱 잘 끼세요. 팔짱 이렇게. 팔짱 잘 끼세요. 아, 형 왜 그래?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아니 뭐 이거 언제 인사해 넘어가요.
네. 인사도 안 했고 우리 먹기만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시작하면 돼. 이거 뭐예요?
그럼 예? 아이고, 저기 도라지 가루.
이거 할아버지들 드시는 거 용각산. 이거 보죠. 이거 좀 줘보세요.
<laughs>
자, 여러분 용각산이요 생약 성분입니다. 그래서 길경가루, 세네가 가루, 행인, 감초가루 이런 게 들어있다고 그러네요. 네, 용뇌, 용각산 향 이런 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용각산 먹방.
근데 이거 왜 먹는 거예요?
제가 배의 힘으로 말을 해야 되는데 가끔 목으로 그냥 이게 할렐루야 뭐 이런 거 한 번 하면 목이 바로 쉬어갖고 방송을 위해서 먹습니다.
네. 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방송을 위해서.
네네. 좋습니다. 이 훌륭한 정신입니다.
자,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방송을 위해서. 그 참 옛날에 광고 그죠? 네.
자, 이번 주 그거 알랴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DJI에서 이렇게 짐벌이 포함된 캠코더가 나왔는데요.
자, 오늘 갑자기 또 25분 정도 되고, 네, 아무래도 오늘 그것 알랴줌, IT 알려줌이 좀 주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이슈 한번 얘기해 봐야죠. 네, 오늘 정 감독님 또 왠지 세 보이는 거 갖고 오셨어요.
네, 오늘 네, 사실 어그로죠, 뭐.
아, 어그로예요? 아, 어그로가 아니고 요새 맺힌 게 좀 많으셔, 이분이.
네.
아, 가슴에, 내 가슴에!
<laughs>
네, 맺힌 게 많으셔서.
네. 갑자기 정찬석 TV인 줄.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자, 장로님, 목사님 어느 줄을 탈 것인가 해서 방송실 정치공작소 이런 제목으로 저희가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방송실에서 그럴 게 뭐가 있어요? 그냥 교회에서 하는 대로 순종하면서 그냥 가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제 얘기는 아니고 저는 이제
네네. 방송실에 정치 있을 게 뭐 있을까요? 저는 궁금하긴 하네요.
김동준 감독님께서 예전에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이 2명 이상 모이면 그 안에 정치는 있다. 야, 송파청년 정치공작소에 김동준 감독님을 부르세요.
아, 그래요? 그분이 또 이 현실 정신 또 이걸 잘 모르셔서. 네.
<laughs> 이게 뭐 두루뭉실 가자, 좋은 게 좋은 거다, 교회는 순종 아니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 덕이 되는 방향으로 생각하다 보면 좋게 가더라고요. 네. 설령 그게 안 좋게 가고 특정인의 어떤 의도대로 막 흘러간다고 해도 나중엔 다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진짜.
그러고 싶어요. 네, 하여튼
<laughs>
이슈입니다.
아, 네.
네.
사람들이 무서워서 부탁 못 하는 거죠?
띠리리리. 어? 이 장로님 왜 전화를 했지? 네, 장로님. 김간사, 우리 집에 컴퓨터가 좀 고장났는데. 아, 네. 뭐 이런 상황인 거죠?
<laughs> 요거 제가 큰 화면으로 잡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센스. 아.
<laughs> 연기력 뛰어나네.
<laughs> 네, 하여튼, 아, 참.
연기력 뛰어나. 네.
현재 시간 9시 50분, 이제 방송 마치고 나왔습니다. 목요일날 저의 전도사닷컴 일정은 이렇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